우리가 며칠 전에 곤란한 영상을 하나 찍었었지. 디아블로 4에 한정된 거긴 하지만 3060ti 이놈이 형들을 다 압살하는 그런 차트. 물론 4060은 당연히 예상된 거였지만 자기보다 가격이 더 높은 4070까지 디아블로 4에 있어가지고는 압살이라는 표현이 부족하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는 게 있었어. 그렇지만 컴퓨터 사갖고 게임만 할 거야?
아니, 작업도 같이 하지 않습니까?
니 뭔 작업하면 맨날 게임만 작업 말해 말해봐.
뭐 애프터 이펙트도 있고 뭐 가끔씩 아주 가끔씩.
뭐 그래 한다 치자.
네.
컴퓨터를 갖고 게임만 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뭐 편집을 하는 경우도 있고 V-Ray 돌리는 블렌더, 다빈치, 맥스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한단 말이지. 딥러닝이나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 엔비디아가 설명하는 부분은 4060ti가 4070이 3060ti보다 비싸지만 나름의 의미가 있다. G6X 8기가, 얘들은 다 X를 버렸어. 여기서부터 G6 12기가. 그런데 좀 이상한 게 4070을 이게 똑같은 G6인데 12기가인데 디아블로에서 이긴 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근데 CUDA 코어 개수가 또 많아 얘가. 그게 또 영향을 미친 건 아닌가 나는 그런 생각. 얘를 안 만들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하지만 다른 부분, 일반적인 작업 부분, 좀 학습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서는 얘들이 3060ti를 상회하는 수치를 보여줄 수 있을지 없을지 각 벤치 프로그램들을 돌려가지고 수치를 한번 찾아보자는 거지. 근데 지금 봐서는 요거 보면은 얘를 이겨버릴 것 같아. 그런데 만약에 이런 툴들을 돌렸는데도 얘가 더 높은 점수가 나온다면은 이런 비슷한 벤치들을 다른 사람들도 돌려보지 않았을까? 우리도 사실 간과했던 부분인데 만약에 여기서도 형편없는 성능을 보인다면 이거 49만원 팔아야지.
사장님 너무 위험한 발언.
점수를 한번 뽑아보자. 어떻게? 우리가 오늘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봤죠. 뭔가 좀 재밌는 결과가 나왔다. 이 디아4로 대변되는 게임 벤치를 할 때하고는 완전이라고 표현이 될 만큼 다른 수치가 나와. 소수점 셋째짜리는 왜 도대체 어디 간 건데? 응? 점수 조작 아닌 거 아닐까?
아,
어차피 손님이 <laughs> 많아서 조작 못하는 거 아닐까? 소수점 셋째짜리까지 적지 마라.
네.
여러분들 항상 요 금액적인 부분들을 고려를 하면서 오늘 점수에도 마찬가지 3060ti를 기준점으로 잡아서 3060ti의 왼쪽과 오른쪽에서 V-Ray나 다빈치, 블렌더, 이지벤치에서 변화를 보여주는 게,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를 하자면은 실제로 저희들이 컴퓨터를 판매하다 보면은 V-Ray나 블렌더 그리고 다빈치 리졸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한테도 어떤 설명할 수 있는 어떤 기준점이 하나 생겼다는 거죠. 엔비디아에서 추구하는 바도 그렇습니다. 4, 5년 전부터 엔비디아가 스튜디오라는 어떤 개념을 만들어 가지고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는 게임에만 강력한 그래픽카드가 아니다. 게임보다 어떤 크리에이티브적인 성격, 이런 작업, 어도비로 대변되는 그런 쪽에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강력함이 보여줄 수 있다.
전 세계적인 비중으로 봤을 때 그래픽카드가 게임적인 용도로 많이 나가느냐, 이런 작업적인 용도로 많이 나가냐, 뭐로 많이 나가겠노?
보통 게이밍용이 많이.
아니야. 우리가 접하는 게 사실은 개인 사용자들 위주이기 때문에 우리는 게임용으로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런데 군사적인 목적이라든가 이런 연구소적인 목적은 한 번에 나갈 때 수백 장씩 수천 장씩 그래픽카드가 나간단 말이야.
음, 네.
그래서 개인 사용자들 보고 있습니다. 표가 어려우니까 이 표를 쉽게 해주는 차트의 강력한 기능이 있지. 3060ti를 기준점으로 잡고 테스트를 했잖아. 이쪽이 V-Ray와 다빈치와 이지벤치 프로그램이고 블렌더에 나오는 세 가지 수치를 보여준 건데 간단하게 네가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V-Ray나 다빈치나 이지벤치에서도 우상향 곡선, 특히 이제 블렌더에서는 유독 이제 등급이 올라가면 갈수록 완만한 우상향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아4에서 테스트했던 3060ti가 높게 나왔던 거하고는 확연히 이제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략적으로만 봐도 4060이나 4060ti에서도 3060ti에 비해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다빈치에서도 3060ti든 4060이든 4060ti든 동일한 점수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동일하다고 봐도 무리가 없는 점수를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특히 4070 같은 경우는 이 칩 자체도 워낙 하이엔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결과치가 의외인 게 몇 가지 있기는 있어요. 내가 예상했던 게 3060 메모리 용량빨로 해가지고 이런 벤치 프로그램에서 점수가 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굉장히 맥을 못 쓰는, 게임할 때는 크게 티가 나지 않았어.
네.
게임할 때는 3060이 오히려 4060이나 4060ti하고 대등한 점수가 나왔는데 이런 벤치 프로그램에서는 3060이 완전히 지금 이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네. 4060 사라고 하는 건 아니고 분명히 전제를 달았습니다. 요 목적이 주 사용자라고 한다면은 비용을 고려했을 때 4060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쁜 접근 방법은 아니라는 것. 특히 4060ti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은 점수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 이게 칩셋 빨일까? 애초에 설계 자체를 이런 쪽으로 좀 중점을 맞춰서 설계를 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이게 봐봐, 4070이 우리가 저번 했을 때 맥을 못 쳤거든? 티가 안 났어. 오히려 3060하고도 비슷했는데 딱 이쪽에 들어오니까 이 뭐 거의 뭐 압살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나오는 거죠. 결론은 컴퓨터를 구매를 하실 때 나의 사용 목적을 확실하게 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하게 어떤 게임적인 용도가 주라고 한다면은 비용이나 이런 걸 생각해서 3060ti 선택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게임보다 그런 쪽으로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4000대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서 4000대 시리즈들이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거든. 저희들이 엔비디아를 대변한다거나 어떤 특정 회사에 대해서 특정 군의 제품을 옹호하겠다거나 그런 생각은 전혀 없는데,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럴 거예요. 형도 형도 형을 다 압살하는 3060ti의 게이밍적인 성능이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야. 뭔가 4000대의 존재 이유가, 다른 존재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해보니까 역시 이쪽에서는 분명히 4000대 존재 이유가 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4000번대에서는 RTX 이제 레이 트레이싱 버전이 또 3000번대에 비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그거도 이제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게 이런 거에다 영향을 좀 줬을까, 이런 부분들은.
특히 V-Ray 같은 경우는 렌더링 할 때 RTX 전용 렌더링이 벤치마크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가격적인 것을 같이 비교하고 본다면은, 만약에 예산이 된다면은 여기서 말하는 아도브 계열의 2D 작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3D 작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4070으로 접근하는 것 나쁘지 않지 않냐라는 생각이, 게임을 할 때는 이 친구 두 개가 되게 애매했는데 이걸 돌리고 보니까 그렇게 애매한 포지션은 아니다.
네, 괜찮을.
가능성을 찾아볼 수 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지금 스튜디오 개념에 굉장히 지금 좀 몰빵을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의도적으로 4000대에 조금 기능 향상을 일으킬 수 있는 드라이브 버전들을 내놓을 가능성이 분명히, 그때가 된다면은 조금 더 up되는 그런 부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계속적으로 새로운 그래픽카드가 나올 때마다 하위급, 상위급하고 비교해서 여러가지 벤치 영상들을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